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예, 어서 들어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뭐지, 술 먹기 전에 이게 든든하게 좀 먹어야지, 여러분들.
그지?
뭐 하나. 아니요, 저는 또 와이프가 또 밥을 차려줘가지고.
오,
<laughs> 잠시.
아하하, 부럽노, 부럽노.
부럽네, 부러워.
요즘 뭐 밥 차려줄 만도 하지.
와. 레총군이 근데 밥벌이가 시원찮으면은, 벌이가 시원찮으면 밥을 안 차려주는 걸로 제가 들었는데.
잘 못 비비네. 짜게 비비네. 딱 봐도. <laughs> 그지? 딱 봐도 짜 보이는데?
나 비빔밥 잘 못 비빈다고 푸사리방 사람 처음 봤어. <laughs>
아, 짜 보이잖아.
근데 우리 사장님이 이렇게 남 먹는 걸 좋아하시더라고요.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야, 형? 나는 솔직히 좀 대리만족 느껴.
차영은 난 많이 먹는 거 좋아해.
나 동생들이 많이 먹는 거 되게 좋아해.
그러니까 막 싸서 막 주고 그래.
어.
아니, 우리 대표님 어떨 때 대리만족을 느껴요?
저요?
네.
대리만족 느낄 때?
야동 볼 때지 뭐. 아, 야동 볼 때 대리만족 느끼겠지 뭐.
차영 말이 맞지. 근데 내가 지출 내역을 보니까는 밥값이 지금 거의 정확히 2배 더 나가고 있는데 이게 임대인 때문에 그런 거야?
제가 많이 먹지 않습니다. 정말 제가 이렇게 좀 부과가 된 부분인 것 같은데.
왜 그런 거지? 아, 옛날에 그 1000밧이면 끝났거든 거의. 다 같이 먹어도 한 끼가.
네, 런던 형님.
최고 비싼 거는 그거였다 솔직히. 샤보텐 시브레그야. 밥값이 10만 원 말이 되냐?
사보텐? 돈가스 아니야?
이거 돈가스 뭐 하나 가지고 뭐 돈가스를 무슨 뭐 금으로 만들었나?
왜 이렇게 비싸? 아니, 레총님 뭔가
어제
샤보텐 열받게 하지 마라 진짜. 그거 진짜 샤브레 진짜.
사진으로 시험 미리 보고 빨리 나오라고 하면 안 되냐고? 근데 사진으로만 보고 부킹을 하기에는 리스크가 크지.
너무 리스크가 크고.
나 사진 보고 골랐다가 다 망했어. 완전 다른 사람이야. 내가 화가 나서 다른 사람이다 했더니 같은 여자래. 존나 싸웠어. 이게 같은 여자냐고 양심적으로 보라고 했더니 마마이 움찔하더라고요. 적당히 하라고. 여기 사진하고 다른 사람이 나왔는데.
근데 그게 컨텐츠가 될 수가 있는데
사진으로 본인은 라인으로 사기 안 칩니까? 얼마 전에 라인 사진 프로필 보고 깜짝 놀랐잖아. 지는 본인은 라인에다가 프로필 이렇게 올려놓고, 아니 여자애들이, 아니 나는 지도 제일 사기꾼이야 내가 봤을 때 대표님이.
차영님이 저를 깔 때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또 내가 뭐 봤나 보다.
이것도 이거 사기 아닙니까? 그냥 이거 고소해야 돼 이거 사기죄로. 이게 무슨 적당히 해야지 이게 무슨. 예? 아니, 본인은요 여러분들. 예. 사기가 딴 게 사기가 아니야 여러분. 이거 이런 것도 사기로 들어가야 돼. 이런 것도 사기로. 예?
어저께는 야, 레이야 그 커피 사고 형한테 청구해 그러더라고. 방송 없는데도.
예, 커피, 밥값 무제한 제공에 숙식 제공, 파타야 갔을 때 호텔 제공에다가 그리고 그 할리우드에서 여자랑 잘 됐을 경우 2,000바까지 지원 갑니다.
오, 2,000만 원이면 너무 짜다.
할리우드에서 여자랑 잘 됐을 경우
3,000원 지원해줘야 어떻게 뭐 비벼보죠.
쇼스로.
아쉬웠어요. 롱은 다 방송에 지장 받으니까.
자, 일어나, 빨리 일어나시죠. 시장 간다며.
네, 시장. 어휴.
아니, 도대체 시장을 왜 가는 거예요, 여러분? 어? 저 시장에 뭐 있어? 아니, 좀 빨리 들어가가지고 좀 뭘 좀 자리를 잡아야지. 무슨 땀 찔찔 흘릴 일이냐고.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근데 이거 안 따라주면은 또, 대노해. 아. 주스 여사장? 주스 여사장도 있어. 쟤는 무슨 가게 여사장들을 좋아하더라고.
Nice to meet you. I'm 저기 Korean. You where from? China?
Yes.
아, 네, nice to meet you. 중국 사람들 말 거니까 막 표정 좋아지는 거 봐.
이쁜데?
어? 얘 이뻤잖아. 아이씨, 카메라 줘봐요.
아, 빨리 가요, 빨리. 아이씨.
로띠다, 로띠. 로띠 먹고 싶은 사람 있어요?
없습니다, 없습니다.
두리안. 아, 좀 찍어요.
두리안입니다, 여러분. 두리안. 예,
크루분들 뭐 먹고 싶은 거 없는 거죠, 시장에서?
네.
예.
먹고 싶은 거 아예 없어요?
예. 뭘 먹어요, 자꾸. 배부른데. 미션 나왔는데요?
이거 어떤 거요?
대표님 혼자서 1시간 돌다 오라고, 나머지 멤버들은 앙 실장한테 가라고.
아, 미션 나왔어요?
예. 우리 들어가서 시원하게 맥주 한 잔씩 준다고. 예. 콜입니까?
아니, 다 같이.
예?
IC로.
알지. 지치냐?
아니, 괜찮습니다.
저 벌써 지쳤는데 뭐 지금.
아, 이 정도 걷고 지치면 진짜 체력이 너무 안 좋다.
배가 금방 꺼지네요.
야, 이씨.
배 꺼졌어?
이 밥을 먹었는데 뭐 방금 뭐 또 배가 꺼져.
가서 볶음밥 시켜 먹어.
볶음밥에.
맛있어.
아, 안 됩니다.
에?
네, 안 돼요.
왜요?
밥값 한도 초과입니다. 공깃밥 두 그릇에다가 찌개, 짜장면, 햄버거 2개, 아메리카노 하나, 아이스크림 1개. 말이 됩니까 이게?
가자.
아, 우리
대표님 오늘도 많은 건강하십니까?
그래. 가자. 진짜 여러분, 진짜 태국 진짜 태연 대단하다, 대단해. 이 시간에 <laughs> 서블의 멤버 불을 켜게 하고. 짜잔, 오늘 방송할 저희 방입니다. 예. 여기가 좀 몰입도가 좋아, 이 방이. 솔직히 난 큰 방 원하는.
진짜요?
근데 또 룸값 많이 나온다 뭐라 하잖아. 솔직히 저기 너무 좁아. 대표님, 우리 룸 큰 걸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오늘 많아서. 어우, 여러분 딱 봐도 시원하지 않아? 시원시원하잖아. 그래.
야, 불 좀 켜봐라. 아우.
방이 크면은 좀 비싼데 여러분들 뭐 투자해야지 뭐.
그래요. 아니 또 열심히 간 팔겠습니다.
게스트 오시고 게스트.
게스트하우스가.
아, 오셨습니까?
야.
알고 있었습니다. 알고
아.
아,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모셨습니다.
그분이시구나. 아하하.
오늘 아침에 그 화보 사진 찍고,
오, 화보.
예, 아침에 일했다가
이거.
또 일하는데요?
야, 나 오랜만에 반가운데 뭘 저기.
아니 안 나온 지 오래됐어요.
오래 <laughs> 아니 또 일하뇨.
일주일 됐나? 예.
또 다도 아니고.
아, 오셨습니까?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또 한 분 또 오셨네. 아, 조명해, 조명. 할 때도 같이요. 짠.
네, 저는 뭐 룰에 그냥 엄격하게 자, 태어나선 처음 나오죠. 한이 정확합니다. 네, 중복 게스트 없어. 아니구나. 아니 송설라. 아, 167. 나이가 좀 많아요. 30, 30대라 약간 좀 각목단이라. <laughs> 각목단인 게 좀 아쉽지만.
우리 빠빠상 왔네요. 빠빠상. 예.
파파사 왔습니다.
빠빠상 우리 또 빠빠상 더플레이 6시 열어주는 친구.
사와디카. 오.
고맙게도 또 6시에 열어주는 친구.
빠상.
너니 이모카 벌써 여자들 뭐 자빠져 하고 지금 9시 돼 가는데 지금 언제 장사하려고요 지금. 쏘리야. 정신 차려야지 지금 뭐 지금 새벽 1시에 그 초이스라는 거야.
아니 멤버에서 그래도 만약에 멤버에서 이렇게 하시잖아요. 쫓겨납니다. <laughs> 진짜 팩트로.
아니 대표님, 그거 아까 제가 시장에서 썰 하나 풀었는데 태국 최초의 타이틀을 갖고 계세요. 이거 대표님 부인하시면 안 돼요. 예전에 딸랄로파이 때 시장 통제 한번 당하셨잖아요.
예. 아니 그거 아닙니다. 잘못 알고 계신 거예요. 통제로 갔는데 그러니까
예. 앞에 서큘리티가 잡은 걸로 알고 있어요.
잡았어요. 그러더니 확인 좀 할 게 있대. 그래서 사무실로 가재. 갔어. 그 내가 뭐로 떴냐면은 그 역대급 카사노바. 뭐 여자들이 다 꼬셔가지고 하루에 집에 3명씩 데리고 가서 떡을 친대. 그러더니 너가 얘가 맞냐 하더니 어? 근데 내 얼굴 보더니 자기도 좀 뭐 얘가 막 맨날 치는 놈 자기가 좀 얼마 부르거든. 아 뭐냐 했더니 아 그게 아니고 좀 이게 크게 났는데 좀 시장 들어갈 때마다 좀 이렇게 자기한테 좀 얘기 좀 해주면 고맙겠다고 했지.
그분도 놀라셨네. 말이 안 되니까 이게.
카사노바인데 어?
근데 그 시장에서 들어갈 때마다 나보고 사무실 들렸다가 들어가래. 그 시장 안 갔어. 망했어요 거기. 그 달러노파이 2 망했잖아 완전 싹 다. 어디 날 바보. 내가 시장 홍보를 얼마나 했는데 거기 팔아준 땡보가 저기 어? 천듬이 그 천잔인데
아이,
어디 나를 바보.
그건 코로나 때문에 망했고요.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그냥 망했어요 그냥. 정확하게 내가 안 가니까 2, 3주 후에 망하더라고.
2, 3주 후에 코로나가 터졌고요. <laughs>
내 그 시장에다 내 동상을 세워줘도 시원치 않을 판에. 어?